미션? 사이온으로 승리 오천 원. 아, 이거 수락을 해도 님들한테 안 보이지 않아요, 이거? 화면에? 왼쪽에 원래 떠야 되는데 안 뜰, 안 뜰 텐데 이거? 뜨게 하는 법을 모르겠어. 여기 있나? 뭐 링크가? 아, 이걸 내가 보여줘야 되구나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우리 취소하세요. 미션 뜨게 할 수 있는데. 다시 거세요. 미션 좀 걸어주세요, 피디더블유님.
이번 이번 판 시 시 개당 백 원 기역 기역 기역.
이기면 킬당 이천 원.
존나 많이 받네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와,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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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좀 와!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겼습니다, 이번 판. 일단 이 킬, 아, 이 킬 아니네, 씨발. 나 킬 먹어야 되는데. 아, 이거 사이온한테 킬 미션은 좀 아니지 않나, 근데? 공, 저 공사일이삼 님.
취소할까요?
아니요, 죄송합니다. 사이온이 아무리 약해도 케일은 이기지, 초반에. 케일아, 연혼을 샀어. 뒤질라고. 아, 리신 다이브 쳐주면 다 잡을 수 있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지는 왜 나가? 너 뭔데? 씨에스를 처먹고 있냐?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컷! 씨발. 어, 나 케일 상대하는 게 제일 싫어. 몇 번 더 죽여야 되는데? 케일 뚝배기가 열렸어요. 어떡해. 좀 깝칠 것 같은데 얘? 해보자는 거냐? 아, 아.
아, 이거 맞았으면 몰랐는데. 아니 씨발, 뭐, 뭔데? 이거 좀 세서 깝치는 거니? 아니면 그냥 뚝, 뚝배기 열려서 화나서 깝치는 거니? 에, 뭐야, 현명하다. 아니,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
사이즈입니다.
이거 그냥 나 궁 박으면은 케일 딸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케일 어디 갔니? 집은 안 갔을 것 같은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이구 어이구. 너 피가 왜 이래?
써지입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top에서 계속 있어야 되나? 뭔가 안 내려가면 질 것 같은데? 맞았나? 맞았네? 어, 뭐야! 왜 날려! 어, 땄다. 아.
제압되었습니다.
아. 제발. 제발 따줘. 나이스. 궁 없어, no궁. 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이스 지금 집 안 가면 너 나한테 죽는 거야. 알고 있니? 나 때려잡을 건데? 미안한데?
어? 씨, 뭐야! 개쎄! 아니 사 킬 먹었는데 저 오데스한 제이스한테 겨우 이긴다는 게 난 사이온에 대한 회의감이 느끼고 있어. 제이스야 또 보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
와! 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보여줘 앨리스타. 캐리.
소환사분의 승리.
사실 에코 캐리지. 어, 얼마야?
잘하시네요.
아이고, 피디더블유 어? 공사일이삼 님 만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오늘 제 밥 한 끼 해결됐네요. 뭐야 이건 또. 아이고,
줄 알았는데요.
번데기 주름님 감사합니다. 만 육천 원.